펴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7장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34절 말씀과 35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 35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갈망하게 하심으로, 주만 바라보게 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살게 하시고요. 지난 시간에는 더욱 배우기를 힘쓰게 하심으로, 말씀을 배우기를 힘쓰게 하심으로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고넬료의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비전을 포기하지 않게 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왜 고넬료가 은혜를 받았을까요? 이웃을 사랑하고 구제에 힘썼던 것도 이유였지만요, 더욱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으로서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이 고넬료가 예수님을 믿었던 이 장면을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 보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고 천사를 동원해서 이 복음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갈망이 있게 하셨고 온 가족이 온 친지들과 함께 모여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놀라운 역사를 이룬 것이죠. 여러분, 구원의 믿음이 없었다면 사실상 그의 의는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정직하게 살아도, 아무리 이웃을 사랑하고 구제에 힘썼어도 그 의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 거예요. 사람의 의로운 옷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누더기 옷과 같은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의롭다라고 생각해도, 아무리 우리가 의롭게 깨끗한 옷을 입고 있다라고 자랑을 해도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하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의 완벽한 삶을 의로 보시지 않으시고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을 의로 보십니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다 라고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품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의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얻게 된 의를 힘입고요, 의로운 길을 가려고 할 때 하나님은 성숙함도 주실 뿐만 아니라 더 큰 은혜와 함께 우리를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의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한 불신자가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저는 이때까지 정직하게 살고 남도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엉터리 교인들이 천국 간다면 저도 천국에 갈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더라. 자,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요, 이 모습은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모습은 대낮에 호롱불이 자신의 밝음을 자랑하는 모습과 같은 거예요. 밤도 아니고 대낮에요, 대낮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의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내 의를 가지고 나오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요, 하나님의 살아도 인간의 눈으로 보니까 의로운 것이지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아주 추한 내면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을 하면서 가장 속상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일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실망하지 마시고요. 나는 하나님 안에서 복된 존재가 될 수 있다. 나는 하나님 안에서 복된 존재다 라고 여러분들이 선포하고 선언하시면서 거룩한 의식화를 진행해 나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살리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의로운 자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어요. 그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자신을 보며 실망하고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십자가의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사는 사람이다. 나는 오늘 죽어도 천국에서 눈을 뜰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의로 산다라고 선포하면서 그렇게 날마다 거룩한 의식화를 진행해 나가게 하는 것이죠. 그래야요 하나님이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의롭게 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너를 하나님의 자녀 삼았다. 삼고 하나님께서 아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까지 주셨는데 나는 나쁜 놈이야. 나는 죽어야 돼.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찌질이도, 이렇게 자꾸 자존감을 없애면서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는 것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능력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서는 거예요. 십자가의 그 능력으로 우리가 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죠. 여러분, 비전을 생각할 때 내가 이런 사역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 사역에 대한 비전도 가져야 되지만요. 내가 이런 사람이 되겠다. 나는 사람에 대한 비전, 난 이런 사람이 되겠다라는 사람에 대한 비전도 하나님께서 가지게 하시는 거예요. 특히 나 자신을 끊임없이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요, 바울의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사람이 보기에 부족한 나도요, 하나님 보시기에 흡족한 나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얼마나 소망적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흡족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믿고 나가는 거죠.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은 나를 점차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만들어서 사용하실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시는 것 딱 한 가지 있다면, 얼마나 선한 일을 많이 했느냐, 얼마나 오늘의 삶이 100점짜리 삶을 살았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미 아세요. 우리가 무너지고 우리가 실수하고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음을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믿음 보시는 거예요. 이러한 죄가가 이렇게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나를 점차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재의 모습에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거룩한 비전을 가지고 계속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구하면서 나아가면요, 바라는 것 이상의 복된 길이 열립니다. 깜짝 놀랄 만한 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더욱 하나님을 갈망하고 믿음으로 살면서 배우기에도 힘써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인물 성도로 우뚝 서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 행복하게 하나님과 더불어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비전을 포기하지 않게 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도 행복하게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의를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해서 세우신 그 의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 우리 은석교회 모든 지체들 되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나의 나된 것이 오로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선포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감사함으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나 자신을 보지 않게 하시고 눈을 들어서 믿음의 눈으로 나 자신을 보기 시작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심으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 바울의 고백이 하나님 우리 은석교회 모든 지체들의 고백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절대로 비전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감으로 오늘도 행복하고 하나님 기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하셨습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이 하루를 살게 하십니다. 오늘도 내 인생 가운데 최고의 날로 삼으셨습니다. 오늘도 최고로 기쁘고 행복한 날로 살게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줌을 통해서 우리 장기영 집사님 함께 예배 드리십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치료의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기적이 일어나서 하나님 아버지여, 병석을 차고 아버지 일어나서 걸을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선포와 기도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 일어나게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양동한 선생님 가운데서도 통원 치료하기로 결정하고 방사선 치료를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암 덩어리가 줄어들고 하나님 아버지 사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 일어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송강사관 집사님에게 함께 하시고 주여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 사모님에게 이제 아버지여 딛고 재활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